대파 엄마가 밭에서 심어놓은 거 다음에 수확하면 줄게.
음.
재료도 다 심었다. 호박, 가지. 이렇게 내가 신문 깔아놓고 하면 좋잖아. 저기도 봐라. 흙 투성이 만들어놨다 나 진짜. 방... 내가 내가 다시 주고.
먹읍시다.
먹어요.
사서 하는 고생.
안 돌아가.
지금 무슨 상황인가요, 박초롱 씨?
지금 이걸 오늘 샀는데 어머 어머 안 돌아가가지고 언니 그럼 이거 안 장, 못 잠는 거 아니야 우리?
테이프로 붙여야지.
음, 잠글 수 없어, 이렇게.
그럼 오늘은 결국 못 쓰네?
아니, 손바닥으로 맞고 날리면 되지.
아.
어, 이제 돌려봐. 이제 돌리면 돌아가지.
오!
나사만 돌리면. 아예 나사를 들어 올려야 될 것 같은데.
아니 이거를 샀는데 이렇게 막아놓으면 친구한테 부탁해서 도라이버를 가지고까지 왔는데
나 부모님을 시켜가지고 그냥
어 언니가 힘으로 빼고 있어.
멍청하지만 힘은 센 것을 보고 있습니다.
어, 어.
나사는 돌리라고 만들었는데
아니, 어, 어, 오, 오, 어, 야, 까불,
뺐어, 뺐어.
힘세다.
까불지 말자. 더더욱 까불지 말자고 다짐했다.
짠. 아, 해결.
이게, 야, 이걸 보여주는데 손을 막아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왜 보여만 주고 설명 안 해주는 거야?
아, 이게 오늘 다이소에서 산 비눗방울, 자동 비눗방울.
바보.
근데 안 나와!
<laughs> 뭐 하는 거예요? 마법이야? 마술, 마술쇼야? 사랑. <laughs> 오, 너 안 나와요.
아, 안,
중력을 거스르는 마법.
아, 아, 안, 아, 비닐이 안 뜯었어.
심지어 잘못 뭐 하나 제대로 되는 게 없네.
뜯었어.
아니야, 뜯었어.
응. 와! <laughs> 공격!
할게.
아?
대박이다.